더워 죽겠네. 깜짝이야.
지하 1층입니다. 올라갑니다.
되게 진한 데라고 했는데?
좀 그런 것 같아.
초보자들한테 좋게?
오래 없던데. 여기요. 저희 무 좀 주세요.
물을 주세요.
네.
감사합니다.
네, 물을 주세요. 존나 그 건강검진 받아야 될 때리.
갈갈이. 왜?
오래된 데리니까.
아. 오바, 경사 개오바야. 경사 개오바야.
힘들다.
어, 대박.
편집이나 해.
귀찮아. 이게 뭐야. 아, 미친 거 아니야?
진짜.
야, 이거 근데 영상에서는 별로.
안 그래 보여.
응. 그치? 여기 아닌데?
어, 뭐야?
아니지. 맞나?
영수증 챙겨드릴게요. 스카프랑 모자 하셔서 5만.
영수증 필요하세요?
글씨가 안 보여. 카페인 먹어야지.
오?
너무 비싸. 1,000원 추가하면 7,000원이야. 내 몸을 희생해야지.
1,000원 내줄까? <laughs> 싫어.
어, 네. 이건 약간 의미 없. H. 헐, 고민되네.
우리 2차 카페가? 여기 카페 다 일찍 갔지 않나 근데?
아니, 술 마실 거래.
그치?
누가?
아, 그런 거야? 그냥 내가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야,
어머, 나 너무 못 따른 거 아니야?
아씨, 너 그거잖아.
심한데?
나의 아저씨인가에서 이렇게 따라서 욕 먹었잖아.
진짜 못 따라. 맞아.
비벼볼게.
아, 뭐가 많어.
근데 공기업 다니는 연구원?
음.
뭘 찍어줄게, 전이야.
아, 고마워.
지지지지. 어두워서 분위기 있다. 아, 맞아. 이런 약간 둘이 그거야 지금. 소개팅 끝나고 집 가는 바이브.
설레는 바이브.
어, 설바. 여름밤의 꿈 그 느낌. 뭔지 알지?